아무리 해도 익숙해지지 않는 일들이 누구에게나 한두 가지씩은 있게 마련입니다. 제게는 시험과 간증이 그런 것 같습니다. 작은 예수 교사로서 수요예배 간증을 해야 한다고 했을 때부터 어떤 내용을 나눠야 할지 고민이 많았습니다. 부담감도 있었고요. 어, 교회란 곳은 그래도 세상이랑은 달라야 하기에 더 다듬어지고 더 이해하고 품고 불편한, 불편하고 껄끄러운 부분들은 덮어야 하는 것이 아닐까. 모태 신앙인 저는 그, 그렇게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했던 간증들도 그런 내용이었던 것 같고요. 오늘은 좀 생글생글 웃으면서 사근사근하게 저를 기억하시는 분들에게는 좀 뜨악스러울 수도 있는 간증을 하려고 합니다. 저의 이 간증 때문에 시험 드시는 분이 없기를 소망하며 간증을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학교 다닐 때 혼자 하는 공부는 잘했지만 남을 가르치는 재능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제 공부 좀 한다고 해서 저한테 모르는 문제를 물으러 왔던 아이들은 제가 아무리 설명을 해주어도 이해하지 못한 듯한 표정으로 고개를 갸웃거리며 자리를 뜨곤 했으니까요. 그래서 제가 가르쳐주기 싫어서 그런다는 오해도 한때 받았던 것 같습니다. 제가 공부를 열심히 하게 된 배경에는 아주 여러 가지 것들이 있었지만 그중 큰 부분을 차지했던 것을 꼽자면 저는 그나마 공부 외에는 잘하는 게 하나도 없었거든요. 아이들 앞에서 리더십을 발휘하는 것도 재밌는 농담이나 유머를 해서 웃게 하는 재주도 체육대회에서 뛰어난 운동 능력으로 눈길을 사로잡는 것도 타고난 목소리로 누가 들어도 노래 좀 하네 할 만한 노래 실력도 심지어 악기 하나를 능숙하게 다루는 재능도 없어서 초등학교 삼 학년 때 엄마랑 엄청 싸우면서 간신히 바이엘을 마치곤 엄마는 다시는 저를 피아노 학원에 보내지 않았습니다. <laughs> 특출난 거 하나 없는 제가 살아남는 방법은 공부하는 거, 그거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원래 아이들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길을 가다가 아기들을 보면 귀엽네 하는 정도지 조카도 삼십 분 놀아주고 나면 제가 지치고 지루해서 먼저 나가 떨어집니다. 가능하면 아이 엄마나 할머니에게 스리슬쩍 떠넘기고요. 타고나기를 아이들에게 인기가 많으신 분들도 계시는데 저는 그런 타입은 아닌 것 같습니다. 저는 제 전공 이외에 교육학이나 신학은 공부해 본 적이 없습니다. 제가 현재 일하고 있는 병원은 어른 위주이기 때문에 초등학생은 일 년에 열 명 미만으로 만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는 여러 사람이 한데 뭉쳐서 무엇인가를 하는 것보다 혼자 있는 시간이나, 어, 저와 잘 맞고 편한 소수의 사람들과 떠들썩하지 않게 지내는 걸 더 좋아하는 편입니다. 제가 이렇게까지 장황하게 왜 제 얘기를 했을까요?
솔직히 저 교사하기 너무 힘듭니다. <laughs> 제가 하고 싶어서 했다기보다는 나이도 있고 딱히 섬기고 있는 것도 없어서 양심에 찔리는 찰나에 임 목사님께서 제게 청소년부 사역을 같이 해보자고 강력히 권하셔서 시작하게 된 것이 오늘에 이르렀습니다. 그때는 방패가 되어주실 임 목사님이라도 계셨는데 지금은 안 계시고 제가 작은 예수의 제일 나이 많은 교사가 되었는데 사실 자유라기보다는 빠져나올 수 있었던 타이밍에 기도를 너무 열심히 한 나머지 발 빼는 데에 실패했기 때문입니다. 신학도 모르고 교수법도 모르고 프로그램을 짜서 수행 실천해본 거는 해본 적도 없고 타고나길 아이들을 좋아하는 타입도 아니고 언변도 좋지 않고 몸으로 같이 놀아주기는 몸이 말을 듣지 않고 딱히 음악적 재능으로 즐겁게 찬양을 인도할 능력도 없고 더더욱이 아이를 낳아 키워본 경험도 그래서 아이들의 습성이나 생각, 관심을 이해할 수 있는 능력도 전무하며 옳지만 남이 듣기에 불편할 수 있는 이야기는 가급적 안 하려고 회피하는 성격은 에프엠에 가까워서 보수적인 제가 작은 예수 교사를 하려 하니 정말 모난돌이 정마저 다듬어지는 느낌입니다. 알아서 제 시간이 되면 예배를 준비해 주었으면 좋겠는데 의자와 성경책은 번번이 안 챙겨서 갖다 줘야 되고 시작부터 핸드폰 게임 그만하라고 몇 번이나 말해도 이번 판만요 하고 듣지 않아서 제가 정색해야 하고 예배 시작도 전부터 오늘 이 부 순서 뭐 하냐고 놀자고 하는 걸 안 된다고 말해야 하고 말씀 전하고 있는데 지방방송하면서 손도 안 들고 불쑥불쑥 끼어들어서 내가 어디까지 얘기하고 있었는지 까먹기는 다반수고 나쁜 건 또 왜 그렇게 빨리 배우는지 옆에서 장난치고 떠드는 걸 금방 배워가지고 안 그러던 애들까지 다 따라서 해찰하고 아직 설교 안 끝났는데 지루해요. 언제 끝나요? 쌤 재미없어요. 창규쌤이나 진희쌤 오면 안 돼요? 하고 제 면전에서 얘기를 해서 그런 얘기는 대놓고 하는 건 실례라고 말해주고 싶지만 제가 생각해도 전해야 하는 말씀이 꼭 즐겁고 재미있는 이야기가 아니라서 제가 재치가 없어서 더 지루해하는 것만 같아서 반박할 수가 없는 게 저의 현실입니다. 이 모든 부정적일 수 있는 상황에도 불구하고 제가 계속 교사의 자리에 있는 이유는 이 아이들은 제가 재미있게 해주고 엄청난 프로그램으로 홀린 듯 말씀을 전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게 아니라 제게는 잘 양육할 수 있는 실력이 없지만 이 아이들은 하나님이 인도하고 보호하고 양육하실 하나님의 자녀니까 하나님께 맡겨드리고 제가 할 수 있는 것이 하나라도 있다면 작은 것에 최선을 다하고 그리고 부모님과 선생님과 성도님들이 합심하여 노력하고 아이들을 위해 기도하는 것, 그것으로 아이들이 하나님의 자녀가 될 것임을 믿기 때문입니다. 감사합니다.